어제 깨를 부리다가 요걸 여기 이렇게 달려져 있던 거를 깨뜨렸어요. 저거 뭐야, 연장붐 그걸 옮겨 싣다가 놓치는 바람에 가서 후려 때렸습니다. 이제 요걸 바꿔야죠. 볼트 하나, 둘, 세 개 클러서, 그 다음에 요거 클러서 하고 요거 끼워서 이제 옮겨 달할 겁니다. 그 전에 여기 깨져 가지고 제가 본드바리로 해가지고 썼던 거예요. 아깝진 않은데 이게 결국에 가서는 35,000원 주고 그때 당시 사놨던 거 이제 달게 됐습니다. 달고선에 보여드릴게요. 이 커버를 이제 떼어내면은 요 볼트 클리기가 쉽죠. 가스켓가 없어서요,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. 볼트 3개를 채워야 되는 거니까 볼트 3개 채우고 가운데 이렇게 살살살 치면은 이제 찢어져 나가죠, 종이가. 이거 아주 기밀을 완전히 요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떼요. 차체에 남아있던 그 가스켓, 매뉴얼 가스켓을 띄었습니다. 이렇게 떼어낸 거예요. 이렇게 된 거죠. 떼어내고 거기에 완전히 청소한 다음에 이렇게 떴습니다. 요걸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완성됐습니다. 그게 또 대충 또 고쳐서 또 조금 쓰는 거지요, 뭐. <laughs>